자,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라서 좀 문제가 생겨. 응? 왜냐하면은 다른 얘기부터 해보자. 저 루트 x가 그냥 무한대로 간다고 쳐.
네.
응? 루트 4x의 제곱 플러스 1분의 x 이런 게 있대. 응?
네.
A 더하기 1도 한번 해볼까? 이런 게 있대. 응?
네.
그럼 이런 건 유리화가 아니야. 유리할 일이 없는 거라고. 왜 유리화를 할 필요가 없는지 알겠어?
그냥
어차피 다 커져. 분모도 분자도 하나씩 커진다고. 그리고 루트 안에 x제곱은 사실 1차식스럽게 생각을 해야 돼.
네. 네.
응? 1차식스럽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무한대의 세계에서 이 더하기 2란 거, 이런 더하기 2라는 거는 극한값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아니요.
안 준다야. 응? 그래서 이건 개 무시하고 루트 4x의 제곱은 2x잖아?
네.
답은 차수 똑같으니까 계수분의 계수에서 2분의 1 이렇게 구하는 거거든.
아,
응? 근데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있어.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뭔가 빼기가 이렇게 붙어. 응? 빼기가 이렇게 붙어. 그러면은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고 이게 0스러워져. 왜? 상수 무시하면은 루트 4x의 제곱이고 2x 제곱이잖아.
네.
그럼 이게 계산할수록 0에 가까워진다고.
아, 네.
이럴 때는 이런 게 나온다면은 뭘 해봐야 된다? 이럴 땐 유리화 해봐야 돼.
아,
알았어? 근데 이게 아닌 척 하면서 해봐야 될 놈이야. 왜냐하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거든. 응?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3이 없다고 치면은, 3이 없다고 치면은 이거는 루트하고 제곱을 없애면서 원래 3x 전체의 제곱이잖아?
네. 네.
마이너스가 붙어 나와야 되지.
네.
응? 그러니까 저건 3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3x분의 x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지.
네.
약분돼서 이게 0에 가까워져.
아,
0에 가까워지는 수 곱하기 무한대로 가는 수야. 이런 거는 유리화해야 돼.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한다고. 이건 0에 가까워지고 무한대고 무한대 곱하기 0꼴이야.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유리화 해야 되는 문제야. 그러니까 먼저 유리화 해야 되는 건지 안 해야 되는 건지부터 구분할 줄 알아야 돼.
네.
가끔가다 유리화 안 되는 게 나와서 애들이 다 유리화 해가지고 고생한다고. 응?
네.
그럼 x의 제곱이고 통분을 해주면은 3 루트 9x의 제곱 플러스 3이고요.
네.
루트 9x의 제곱 플러스 3 플러스 3x잖아.
네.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의 제곱 그리고 분자를 유리화를 해봐. 분자 유리화하면은 부호만 바꾼 거 곱하는 거잖아.
네.
그럼 밑에다 먼저 쓸까? 9x의 제곱 플러스 3분의 루트 9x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3x를 곱하는 거잖아.
네.
오케이? 그럼 분자는 어떻게 돼? 9x의 제곱 플러스 3 빼기 9x의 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
네.
됐어? 그래서 이게 날라가?
네.
날라가는 거 지워도 되지?
네.
지웠는데 x제곱이 앞에 곱하는 게 있잖아?
네.
그럼 이놈은 결국 뭘로?
3x 제곱.
분자로 올 거 아니야.
네.
여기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응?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응?
네.
어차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도 사실 얘는 별로 의미가 없어. 응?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되냐면, 문제는 9x의 제곱에다 루트 씌운 건 그리고 루트 3x 전체 제곱이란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네.
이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음수란 말이야. 루트하고 제곱 없으면서 마이너스 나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네.
이거 뭐? 마이너스 3x 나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럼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6x지?
네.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가 또 있잖아?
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곱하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음.
36x 제곱 나오겠지. 3x 제곱 이렇게 나온다. 응? 똑같아졌으니까 계수분의 계수. 36분의 3이니까 12분의 1로 답이 나온 거야. 틀린 거 같다?
네.
곱하기 틀린 거 같은데? 6, 54인데? 그지? 맞아?
네.
6, 54. 54니까 얼마야? 2, 3, 얼마냐? 16분의 1이냐? 3, 1은 3, 3, 8, 18분의 1이구나.
네. 아.
얘가 좀 문제인 놈이네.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서 그래?